요즘같이 점점 추워지는 계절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오뎅탕, 김치찌개, 따뜻한 커피 등이 절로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여름에도 이열치열이 좋다고 할 만큼 따뜻한 음식은 우리 몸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운 음식은 식도를 쉽게 상하게 해서 식도염, 심지어 식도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차나 음식을 먹은 경우 식도암 위험이 여덟 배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육십에서 육십사 도의 뜨거운 차도 식도암 위험이 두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식도는 위장과 달리 보호막이 없어서 외부 자극에 의해 쉽게 손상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이상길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교수는 섭취물의 온도가 높고 섭취량이 많을수록 또 섭취 빈도가 잦을수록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고 식도 점막이 손상되어 식도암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접하게 되는 일상적인 커피나 국물류의 온도는 어떨까요? 카페에서 통상적으로 나오는 커피 온도는 육십칠 도에서 칠십 도, 음식점에 국물이 있는 찌개류는 육십에서 칠십오 도 이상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높은 온도의 음식을 먹고 흡연까지 하면 우리의 약한 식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뜨거운 음식 먹는 요령 알아볼게요. 지금 막 나온 커피나 차는 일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열을 식힌 후 드시면 좋습니다. 또 뜨거운 국물류는 열을 식힐 수 있게 그릇에 덜어서 한 김 식힌 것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 막 나온 뜨거운 음식이 있다면 조금 식혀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